오늘은 허무전기 시리즈 중 단편 몇 편을 짧게 소개해볼까 합니다. 풍년왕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허무전기 시리즈 중 단편 만화 몇 개를 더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신나생문, 차원생물기 dogura, dogura 전기, 인법 혼노지 카신코지의 요소를 다루겠습니다. 신나생문에서는 지구에서의 허무전기 이야기가 처음 펼쳐집니다. 허무전사 미로쿠의 시간대보다 약 820년 이른 헤이안 시대 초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때는 서기 793년, 간무천황은 자신의 정적들과 동생 사와라 친왕까지 죽이는 피 비린내 나는 궁중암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천재지변이 계속 일어나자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모두 사와라 친왕의 원령의 저주에 의한 것이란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이에 간무천황은 결국 도읍을 헤이안쿄로 옮겨 새 시대를 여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천재지변과 기아는 계속됐습니다. 도읍 외성 주변에서 굶주린 백성들의 시체가 거리 곳곳에 즐비하고 심지어는 인묘까지 먹는 사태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천재지변의 원인은 주박이 걸린 사람의 마음을 통해 마물이 현세 공간에 나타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물들은 도성 입구인 나생문을 경계로 헤이안쿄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간무천황은 수도 헤이안쿄에 다가오는 마계들을 봉하기 위해 우구이스 헤이안쿄라는 방호망을 만들었고 그 결계 덕분에 마물들의 무리인 원령군들은 도성의 입구인 나생문을 넘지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그 나생문의 마물을 먹는 자들인 음양사 나파당의 라노 그리고 그의 동료 안코쿠고 치키히메가 방문을 합니다. 라노는 거기서 목수 견습생 츠쿠리노 아라지를 만납니다. 사실 수도 헤이안쿄로 몰려오는 원령군들은 실제로 사와라 친왕의 원혼이 불러들인 것이었으며 그 원령들은 다름 아닌 이 공간을 통해 지구로 몰려오는 도그라였습니다. 불교가 일본에 전파됐을 무렵인 6세기, 그와 함께 도그라는 일본에 상륙했고 훗날 794년 헤이안쿄의 방어를 완성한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음양사와 원령과의 싸움인 마경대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원령 형태의 도그라들은 아라지에게 빙의해 본격적으로 나생문 주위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라노와 그의 동료 안코쿠고 치키히메는 음양술로 녀석들을 제압하고 만다라를 펼쳐 츠쿠리노 아라지에게 비의됐던 원령들을 모두 퇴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럼에도 도그라들은 사람의 마음을 집어 삼키려 여전히 수도 헤이안쿄 주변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간무천황은 도그라들을 막기 위해 탑 4개를 만들어 수도 헤이안쿄를 주술적으로 수호하고 있었습니다. 그 탑은 수미산이라 불렸으며 각각 북쪽에는 월라신, 남쪽에는 청룡귀, 서쪽에는 백호동 그리고 동쪽에는 나생문이었습니다. 이 방호망 덕분에 이 땅은 외계 이공간으로부터 지켜지고 있던 것입니다. 음양사 일행은 헤이안쿄로 몰려오는 도그라들을 석관에 봉인시키고 거기에 라노의 칼을 꽂았습니다. 그리고 석관에 봉인한 도그라들을 다시는 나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 땅속 깊숙한 곳에 묻었습니다. 사와라 친왕의 원령군이 피의됐던 아라지는 주박에서 풀려나 다행히 목숨이 붙어 있었는데요. 라노는 아라지에게 주술을 걸고 그곳을 떠납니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 살아서 나중에 노부나가라는 남자를 두 번 죽일 거라는 예언을 하고는 말이죠.
그리고 그로부터 약 800년 후, 때는 1582년 전국시대, 천하풍무를 기치로 천하통일을 꿈꾼 오다 노부나가는 교토 인근 지방을 거의 장악하고 숙적 다케다 가문을 멸망시키는데 성공합니다. 기세가 오른 노부나가는 히데요시에게 대병력을 주어 서쪽을 정벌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뒤이어 자신이 매우 신뢰했던 장군 중 한 명인 아케치 미츠히데에게 히데요시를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이로써 서쪽 정벌은 시간 문제였고 이제 노부나가는 지난 100여 년간 이어진 전국시대의 마침표를 찍고 일본 통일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 노부나가는 소수의 수행원들과 교토에 있는 혼노지라는 사찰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때 아케치 미츠히데가 돌연 배신하여 혼노지에 있는 노부나가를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적은 혼노지에 있다. 노부나가는 소수의 병력만 있었기에 미츠히데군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런 그때 오다 노부나가의 앞에 섬뜩한 환술사가 나타나는데요. 그는 예지 능력을 지닌 과심거사라는 자였습니다. 아케치 미츠히데가 오다 노부나가를 배신한 것도 모두 이 과심거사의 꾀임에 넘어갔기 때문이었습니다. 혼노지의 변 3년 전 미츠히데는 과심거사와 만나 천하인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었고 히데요시를 지원하는 것을 도중에 취소해 혼노지를 습격한 것입니다. 노부나가는 결국 불타는 혼노지 안에서 과심거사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하지만 미츠히데의 천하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히데요시가 모반 소식을 듣고 곧바로 말머리를 돌려 미츠히데를 토벌하러 가십니다. 결국 미츠히데는 히데요시와의 싸움에서 패배했고 도망치던 중 죽창을 든 농민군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미츠히데의 죽음 또한 과심거사의 설계였습니다. 과심거사는 도대체 왜 역사에 개입을 한 것인가? 오다 노부나가는 기독교를 통해 서양의 신기술을 받아들였고 그것을 통해 새로운 나라를 꿈꾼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의 선교사 루이스 프로이스를 통해 더 넓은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그는 그런 동시에 무자비한 면도 있어서 마왕이라는 별칭도 있었습니다. 그런 노부나가는 일본 열도를 통일한 뒤에 대륙으로 진출하려는 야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과심거사는 일본 열도를 넘어 세계의 혼돈을 가져올 노부나가를 미츠히데의 손을 빌려 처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혼노지의 변에는 좀 더 근원적인 이유가 있었는데요. 역사 개입을 마친 과심거사는 놀랍게도 오다의 측근이었던 프로이스 선교사 일행을 만납니다. 사실 과심거사의 주인은 프로이스 일행이었던 것입니다. 한낱 외국인 선교사가 모반을 기획한 것이란 말인가? 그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다름 아닌 음양사 나파당 라노 일행이었습니다. 또한 과심거사는 음양사 일행이 800여 년 전 만났던 그 목수 소년 츠쿠리노 아라지였던 것입니다. 라노가 예언하기를 그가 노부나가를 두 번 죽일 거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첫 번째가 이루어진 것이죠. 혼노지의 변 이후 히데요시가 천하의 패권을 쥐었지만 그도 오래 못가고 결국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일본의 주인이 됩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과거 구룡족의 일원이었으며 대륙 진출의 야망 따윈 없었습니다. 라노와 그들이 보기에는 일본 땅에 묻혀있는 용의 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구룡족이었던 도쿠가와의 핏줄이 일본을 통치하는 것이 더 적합했다고 생각한 걸까요? 라노는 용이 큰 소리를 내며 솟구칠 때 반드시 시대가 큰 변동을 맞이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인과는 훗날 이 땅에 잠든 용이 깨어날 때를 대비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은 흘러 약 400년 후 현대 일본. 여름방학을 맞이한 초등학생들은 담임 선생님의 고향에 있는 한 사찰을 방문해 체험학습을 합니다. 그러던 중 담임과 학생들은 사찰 주변에 있는 고분을 탐험했는데요. 그 고분과 관련하여 오래된 전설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이 부근에 마물이 있었는데 녀석은 사람들을 마구 잡아먹었다 합니다. 그런 어느 날 이곳을 방문한 한 남자가 성검으로 그 마물을 퇴치하고 괴물을 이 고분에 봉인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토암 고분에 내려오는 전설입니다. 주인공은 그곳 주변에서 놀다가 실수로 고분에 숨겨진 입구로 들어가게 됩니다. 놀란 담임이 황급히 고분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그곳엔 검이 박혀있는 석관이 있었습니다. 이 고분과 관련된 전설에서 말하는 성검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었죠. 주인공 아이는 그 전설이 사실이라면 이곳에 마물이 봉인돼 있는 것 아니냐고 걱정했는데요. 담임 선생은 그것은 그저 전설일 뿐이라고 치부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닌 실제 있었던 일. 약 1100여 년 전 이곳에서 음양사 라노가 도그라들을 석관에 봉인한 뒤 그 성검을 꽂은 것이었습니다. 그 진실을 모르는 담임은 대단한 유적을 발견한 기쁨에 못 이겨 결국 검을 빼기로 하는데요. 담임이 검을 뽑는 순간 빛 같은 게 번쩍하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전설대로 마물들은 튀어나오지 않았지만 담임의 손에 어떤 이상한 구멍이 생겨버렸습니다. 그것은 이 공간과 이어진 무시무시한 구멍이었죠. 그날 밤 주인공과 아이들은 사찰에서 신나게 템플스테이를 즐기고 있었는데 결국 담임의 몸에서 도그라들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른 차원의 공간과 이어진 그곳에서는 도그라들이 계속 튀어나올 수 있었고 그것들이 다른 사람을 물어 구멍을 생기게 하면 도그라들은 무한히 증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껏해야 초딩들인 아이들이 도그라에 감염된 인간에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자들처럼 도그라를 쉽게 제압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 아이들은 그저 빤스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시카와 켄 만화답게 초등학생인 주인공 일행은 담임에게 기름을 붓고 불로 태워 죽여버립니다. 암튼 담임이 뒤지면서 dogura 구멍들이 사방으로 흩어졌는데 그중 하나가 주인공 친구 얼굴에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거기서 도그라들이 또 튀어나와 다시 난장판이 되고 마는데요. 결국 주인공이 1000년 전 라노가 남긴 성검으로 도그라를 찔러 퇴치하는데 성공합니다. 결국 사찰은 불에 타버리고 다음날 구조대와 경찰들이 사건 현장에 도착한 가운데 유일한 생존자인 주인공을 만납니다. 그곳에 도착한 경찰관이 주인공에게 괴물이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정말이냐고 묻는데 주인공의 몸에서도 도그라들이 스멀스멀 기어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온몸이 이 공간 dogura 구멍에 잠식된 주인공의 상체를 보여주는 것으로 만화는 끝납니다.
교토 투암 고분에서의 초등학생 실종 사건이 있은 지도 벌써 1년. 하지만 실종 사건은 여전히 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정부의 늑장 대응도 비난받기 시작했죠. 하지만 정부는 이에 대비해 비밀 특수부대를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어느샌가 살아있는 구멍이 인간의 몸을 침식해 괴물을 내뿜는다는 소문이 도처에 떠돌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느 저택의 할머니와 딸에게 dogura가 기생했다는 보고가 들어오고 이에 이곳에 초에스퍼 능력을 지닌 특수부대가 파견됐습니다. 그들은 초에스퍼 능력을 통해 일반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구룡족의 혈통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구룡족은 과거 시대에는 인자로 살아가며 인법이라 불린 초에스퍼 능력을 썼던 일족. 약 400여 년 전 다른 시공간에서 신이라 불리던 존재의 일부가 우주에서 가장 외딴 이 지구까지 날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녀석은 구룡족을 닥치는 대로 잡아 죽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득히 먼 옛날 자신에게 도전했던 용의 백성이라는 자들의 후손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나다 일족 또한 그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그들은 이미 그 힘을 예전만큼 발휘하지 못하는 상태였고 놈에게 거의 전멸당하고 맙니다. 하지만 예전의 용의 백성을 지휘하고 다시 환생한 미로쿠마는 먼 옛날에 그 힘을 되찾고 녀석을 격퇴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그는 자신의 연인과 구룡의 자손을 늘려나가기로 하고 역사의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 핏줄이 지금 현대 일본에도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특수부대 2인조가 괴물들이 탐지된 2층으로 올라가니 망령들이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이 집은 dogura에게 잠식된 것입니다. 딸의 방문을 박차고 들어가니 할머니와 딸이 나란히 안 좋은 상태로 있습니다. 일단 남자 대원이 초능력으로 할머니 몸에 달라붙은 dogura 구멍들을 몸에서 빼내고 이어서 여자 대원이 그 날라간 구멍들을 염동력을 사용해 인근 바다 해저로 이동시켰습니다. 초능력으로 눈앞의 dogura들을 먼 바다로 이동시키다니 대단하죠. 게다가 dogura에 감염됐던 사람도 살려낸 힘에 말이죠. 역시 구룡에 피가 흐르는 자들. 물론 먼 우주에는 초능력으로 물체를 몇 광년이나 움직일 수 있는 아저씨도 있지만 말입니다. 남은 건 이제 딸에게 달라붙은 dogura를 없애는 것. 문제는 이 집 딸내미에게서는 dogura 구멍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영 안 좋은 상태의 자세로 있는 딸. 이때 dogura가 딸의 정보관에서 튀어나오는데 그런 dogura가 딸의 몸을 감싸더니 뭔 갑자기 갑주 형태를 한 괴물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남자 대원이 에너지파로 몸의 아가리를 벌리게 한 뒤 여자 대원이 딸을 염동력으로 갑주 안에서 꺼내고 특수 제작한 총으로 녀석을 소멸시켜버립니다. 그렇게 특수부대 2인조의 활약으로 가정집에서 일어난 해프닝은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세계에서는 dogura가 점점 더 많이 출현하고 있었고 이대로 그 녀석들이 계속 퍼지다간 인간과 dogura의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구룡족 특수부대원들도 dogura들이 병인지 우주로부터의 미지의 생명체인지 다른 차원의 침략자인지 그 정체를 정확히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자신들 구룡족과 같은 초의 스퍼 능력을 지닌 자들이 점점 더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지구라는 별의 인류는 점점 더 진화하고 있다는 것인가? 그렇다면 그것은 먼 옛날 한 전사의 약속과 그보다 더 오래전부터 벌어졌던 싸움들이 결실을 맺어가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 지구라는 행성과 용의 땅이 우주의 운명을 바꾸는 것을 기다리기 위해. 하지만 미싱 링크. 어느 날 세계는 알 수 없는 이유로 황폐해지고 한 승려가 자신이 태어난 이유를 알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다음 허무전기 최종장 폭렬왕편 봐줘.